안녕하세요. 오늘 휴먼 폴 플랫 진행, 진행, 진, <laughs> 어, 진행, <laughs> 죄송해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플입니다. 어... 여기서부터 갑시다. 낙타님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야, 갑시다. 오늘 씁쓸하게 솔플 유후. 저리 가! 아! <laughs> 갑시다. 자, 문을 열어줍시다. 빡!
Humans, they will run into every door they encounter.
자, 이제 진행을 해줄 건데 뭐 씁쓸하게 전 혼자서 원펀치 하도록 하겠습니다.
They will push every button they see.
뭐 대충 멀티플레이에서 뭐 대충 해봤으니, 물론 정공법으로 그렇게 못했어요. 그리고 녹화 파일 날라갔어요. 그래서 멘탈이 날라갔어요, 동시에. 그래가지고 혼자서 합니다.
They will reach high and bend low to achieve their goals
<laughs> 그래가지고 혼자서 합니다. 아, 그 녹화 파일을 봤어야 되는데. 자, 이제 그럼 출발해 볼까요? 버퍼링 심해요? 아이고 씨, 이건 어떡하냐.
and grab opportunities with both of their hands.
오케이. 버퍼링이 심한가 보군요. 일단 일 챕터는 쉽게 끝납니다.
Yet they can't fly and never will.
이거 튜토리얼 했지 맞다. 자, 시작. 어? 어, 시작할게요. <laughs> 시작할게요. 깜짝이야. 자, 이, 아. 자, 이제 시작을 할 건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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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짜라짜짜짜짜짜짜짜. 자, 아. 자, 빼주고. 원펀치! 됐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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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후진! 낙타님 버퍼링 얼마나 심해요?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뭐 이거 어떻게 해야지? 또 빠바바바바바바 빠라바라바빠빠빠빠빠빠빠 아자자자. 아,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 자, 그리고 이제 빡! 아, 완벽해. 아, 난 정말 천재야. 자, 일단은 어, 으, 어, 어쭈. 아, 점프력. 아, <laughs> 아, 점프력. 자, 나는 자연인이다. 잠깐만, 이쪽으로 밀면 되나? 안 되는. 어? 잠시만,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위로 올라가 주고, 다시 여기 위로 올라가 주고, 다시 여기 위로 올라가 주면은 되잖아. 어? <laughs> 아, 좋습니다. 낙타님 계세요 아직? 계시면 말씀을 하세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어떻게 하느냐? 자, 아! 야! 일로 와. 넌 나의 먹잇감이 될 것이야.
한 요 정도? 요 정도 당겨주고 저기서 대기를 바래야지. 하, 되려나? 자, 일단 갑시다. 아! 아! 야! 어! 쩌, 쩌, 아! 아! <laughs> 아, 안 되잖아. 이! 아! 아, 됐습니다. 자, 이제 아, 아, 시참 되냐고요? 불행히도 안 됩니다. <laughs> 불행히도 안 됩니다. 제가, 제가 그, 그 말을 듣고 순수하게 아, 시참 돼요 했다가 고인물들이 아주 그냥 몰려들어가지고 아, 멘탈 깨졌어요. 게다가 녹화 파일도 날라갔다고요. 그래가지고 시참은 안 하기로 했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아사, 응, 아, <laughs> 아, 짠! 아이씨, 계단으로 올라가야 돼요. 사람은 역시 차근차근 한 계단 한 계단 밟아, 밟아주는 게 얼마나 완벽하겠습니까? 예. 세이브 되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기억이 안 나요 또. 자, 핫! 어? 될 것 같은데? 안 된다, 안 된다. 그냥 안 된다, 그냥 안 된다. 야! 자, 여기서 허! 안 되고요. 아, 어디서 해야 되냐? 야! 어디서 해야 돼요? 아, 우리에게 어디 있나? 아유, 진짜 기차 들, 아니, <clears throat> 자, 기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근데 기차 끄는 애가 없네, 막상. 이렇게 생각해보니. 어, 그냥 저쪽으로 뛰면 되려나? 짠! 핫! 하다다다다다다다! 음, 자, 잠시만요. 분명히 길이 있을 거예요, 여기. 거봐요, 있잖아요. 예. 어, 저긴 아마, 여긴 또 뭐죠? 아니, 어? 아, <laughs> 아, 돌아왔어. 돌아왔다고? 야, 사랑은 돌아오는, 음, 자, 아, 언제적 얘기를 하고 있니? 어? 자, 갑시다. 하다, 어, 어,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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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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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자, 이제 갈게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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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다리야? 야, 야! 왜 춤추지 마! 춤추지 말라고. 나 아무 짓도 안 했어. 나 아무 짓도 안 해. 야! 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제 침착하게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런 침착 플레이 얼마나 좋습니까? 아, 근데 진짜 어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여기 안 되고. 그리고 아까도 여기서 해봤거든요? 여기서 해봤는데 안 돼요. 또 이런 게.
자, 점프! 어? 안 돼, 안 돼. 여기. 아, 아, 진짜 초장부터 <laughs> 막히고 난리야, 나는. 아, 위로. 아니야. 아래로. 위, 아래, 좌우. 못 끄는 게 있나? 설마. 흑, 흑, 안 당겨지는데. 저기 앞에 기차가 막혀 있잖아요. 어? 아! 아, 아, 내가 멍청했어. 자, 아! <laughs> 태극기를, 태극기를 휘날리며, 아우, 내 몸 왜 이렇게. 으, 이, 으, 아, 아. 여기도 버퍼 걸릴 텐데. 괜찮으시려나? 환희스티님 처음 뵀지만 반갑습니다. 아, 그래도 보는 사람이 있네요, 이거. 아, 나, 나. 뭐만 하면 사람들이 시참에, 시, 시참의 늪에 빠져들어가지고. 예. 게다가 그 열 명, 열 명 뭐냐, 그 열 명, 열 명 안 넘을 땐 뭐지? 그 시청자 인원수가 열 명 안 넘으면 그거라며요. 그, 어쨌든 운지, 아니야, 아니야, 일, 이거 일배인데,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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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예? 아, <laughs> 아니, 아이씨, 에이씨. 아이고, 제, 제 옛날 말버릇이라는 겁니다. 전 절대로 그 일, 은 하지 않아요. 아, 아. 그리고 시청자 어쨌든 <laughs> 열 명, 열 명인가? 열 명 안 넘으면은 외국 서버라며요. 그래가지고 버퍼링 더 걸린다며요, 트위치는. delay가 트위치가 더 짧은 걸로 알고, 아니, delay는 비슷하잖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 아니, 아닌가? 어찌됐든. <laughs> 어찌됐든. 아, 나, 아, 나, 나, 나 운, 운, 운을, 운을 언급하자마자 한 분이 바로 나갔어. <laughs> 운을 언급, 미안해, 돌아와! 이, 미안해, 돌아오! 왜 그러십니까? 아, 솔직히 이거 친구랑 같이 해야 재밌어요. 예. 친구랑 같이 해야 재밌어요. 근데 시청자가 다 고인물이라서 시참만 하면 고인물, 고인물로 그 스킵하는 거 있잖아요. 유튜브에서 보셨죠? 그걸로 다 깨버리니까 제가 이 게임 녹화하고 있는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저 혼자 놀면 뭐합니까? <laughs> 짠! 됐습니다. 아, 환불했어요? 오, 그래도 두 시간 안에 깨셨나 보네? 대단? 대단? 어, 잠시만, 이럴 필요가 없잖아. 자, 여기서 빡! 빡! 때려버리고. 자, 옮겨줍시다. 일로 와. 아, 근데 휴먼 폴 플랫이 의외로 쉬워서 금방 깨긴 해요. 일반인은. <laughs> 일반인은. 일반인은 금방 깨는데 스트리머가 <clears throat> 아, 자, 어, 뭐죠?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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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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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옆에, 옆에만 뭐예요? 아, 나, 나. 이걸 어떻게 옮겨? 자, 아다다다다다. 어. <laughs> 옆에만 세워주면 안 되냐고요? 아니, 서버를 다시 만들어야 돼서. 어. 브이알 챗이요? 브이알 챗이 뭐예요? 아, 맞다. 이거 녹화 실험 좀 하겠습니다. 잠시. 어, 잠시만요. 일단은 한 시간을 확인해보고. 어! 어! <laughs> 이놈의 자식아. 에이, 말 좀 들어. 말 좀. 아니, 어, 죄송해요. 야! 아, 핫! 하, 완벽했어. 어, 일단 시간 확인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하다사. 훈수는 상관이 없는데 시참은, 시참은 좀 관여가 있거든요. 혼자서 너무 진행하시면 안 돼가지고 그냥 내 앞으로만 안 가면 됩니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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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그거 브이알 있어야 되잖아요. 저한테 그런 비싼 게 있을 리가. 일단 스팀 닉네임 좀 대주실 수 있나요? 바로 탈주할 자신 있어요. 님이 혼자서 진행하시면. 아, 진짜 암 걸려가지고 진짜 아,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요. 그때 생각하면. <laughs> 그때 생각하면 <laughs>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 어. 그래서 이렇게 재미없는 멀티를, 아니 멀티랜다. <laughs> 싱글을 하는 거 알겠습니까? 예. 자, 여기에서 일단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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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야! 잠시만요. 뭐 이 정도면 되려나? 되겠죠 뭐. 자, 일단은 다시 한번. 막, 막 애들, 애들 여기 어떻게 오? 뭐야? <laughs> 위에서 왜 저게 떨어져? 어떻게 올라가는지 아셨? 아, 낙타님도 보셨죠? 이렇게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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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어, <laughs> 이렇게 올라가는 거 사람들. 아, 진짜 멘탈, 그건 뭐 멘탈이, 멘탈이 뽕 나간대. 환니스트님 뭐 계신가요? 제가 답변이 늦어서 그런가 delay 때문에 그런가 모르겠는데 가셨나 보네. <laughs> 또 버림받았어. 근데 싱글 플레이라 별 수 없습니다. 자, 자 이제 다시. 와! <laughs> 아! 자, 갑시다. 빡!
아, 여러분 언제나 처음 하는 것 같지? 어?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예. 예, 밥 드시고 오세요. 이 언제나 처음 하는 이 상쾌한 느낌 잊지 마세요. 어, 아니, 잊지, 이, 이지, 잊지 마세요. 예. 이건 so easy한 겁니다. 아직까지 약화에 불과하다고요. 헛! 와, 내가 뭔 잘못을 했니? 내가 전생에 죄를 졌니? 그건 전생이잖아! 어, 어, 허더더더더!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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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 봉사활동 관리하는 nice 말고 그 nice. 아주 좋은 nice를 의미합니다. 갑시다. 허더! 어, 너무 좋잖아. 아, 저거 진짜 옮기는데 진짜 개고생을 했네. 에이, 이, 아, 엘리베이터에 나랑 싸움 싸우지 말자. 우리는 친구야. 어? 또? 어, 됐어. <laughs> 어, 됐어. 자, 뻑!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운, 아, 우. 자, 이제 내려가 주고요. 어서들 오세요. 사람들이요. <laughs> 사람들이요. 어서 오세요. 자, 갑시다. 여기가 특히 어렵다고들 하죠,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떨어지는 사람을 봤는데, 예, 제, 저는 절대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저는 낙사왕이기 때문에 이런 낙사할 것 같은 느낌은 딱 느낌이 옵니다. 딱. 자, 어? 으, 으, 됐어. 어디가 길이냐? 길, 길, 길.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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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멋대로 움직이지 좀 마라. 허더. 좋습니다. 그리고 요, 붙여 했어. 어, 아니야. 아, 저기 어떻게 가냐. 자, 일단 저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아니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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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아, 순간, 순간 침팬지가 됐었다. <clears throat> 자, 위로 올라주고 간다. 헛. 어, 그냥 여기가 편하네? 간다. 간다. <laughs> 어, 여기가 편하네? 게이드? 야, 여러분, 길은 개척하는 거라 했습니다. 물론 만들어진 길을, 오! <laughs> 만들어진 길이지만, 예. 자, 자, 머리 박아! 어? 어디가 길이지? 일단 여기 한번 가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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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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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이, 너, 너 나에게 이런 짓을 해도 되는 거야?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위로 올라가 주기 위해서 여기를 싹 올라와 주고, 여기를, 야, 너무 스무스해서 놀랄 거야. 너무 스무스했어. 자, 위로 갑니다. 과연? 오, 된다, 된다, 된다. 야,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진행이 또 빠르지나? 이 정도면 진행 빠른 거죠? 예, 솔직히 빠른 거임, 이거. 어, 빠른 거임, 빠른 거. 자, 핫, 앞으로, 앞으로인가? 아, 옆으로, <laughs> 옆으로, 왼쪽. 좌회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기차야, 좌회전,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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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자, 좌로 옮겨주고. 자, 짜자자자자자자. 됐습니다. 자, 이제 쭉 일방통행길 가줍시다. 자, 이제 저기네. 에, 아, 잠시만요. <laughs> 야, 타라! 꽁무니도 못 하는데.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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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요게 왜 있었나? 어, 이게 왜 있었나? 아, 역시 난 똑똑해. 너무 똑똑해. 너무너무 칭찬해, 칭찬해. 어, 어. 자, 위 보고 딱. 아이씨. 이, 아, 아. 아니, 아저씨. 아저씨! 안 사요! 하지 말고 받아줘요. 느그치 안 사요? 라고 해도 되잖아요. 아, 그니까 말이야. 어? 친절하게. 뭐 그런 사람들한테 친절하게 대해줄 필요가 있지. 얼마나 힘들게 먹고 사는데. <laughs> 수고가 많으십니다. Ladies and gentlemen, I fine thank you. 나는 자연인이다. 아따, 좋습니다. 핫. 이렇게 위로 올라가줘야 되는데 얘, 얘 매혹적인 웨이브가 올라가는 걸 방해하고 있네요. 자, 좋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자, 라스클 선수 이제 출동합니다. 뿅! 따다다다다다. 되려나? 어? 어, 된다. 자, 이제 여기서 요거를 이쪽으로 밀어주겠습니다. 아, 뭔가 삐-, 뭔가 아무것도 모르겠지만 느낌이 여기야. 왜냐고? 여기다 떨어뜨리면 다시 되돌릴 길이 없잖아요. 이게 리스폰은 리, 리스폰 하나는 아니 양 개념 세이브도 있지만 그 그것도 있다고요. 안 떨어지네. 어, 어찌됐든 다시 가줄게요. 이건 시소의 법칙.
어. 예, 좋습니다. 자, 여기서 어? 어떡하죠? 어? 어떡하지? 어? 뭐죠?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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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뭐야 이거? 진짜 이거 뭐야? 이거 뭐죠? 이거 길을 당최 모르겠는데요? 여기 사이로 못 들어갈 거야. 아, 나의 육주가 뭐, 그래, 여기가 맞을 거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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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기요, 아저씨, 저기요. 반대로 가서 기차 위로 점프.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laughs> 아, 진짜 겨우 됐네. 자, 기차 위로 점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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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은 훈수 좋아. 너무 좋아. 따라갑니다. 어, 죄송해요. 아, 남자한테 이런 말 받으면 안 되는데. 여 스트리머한테 받아야 되는데, 그런 말씀. 아, 뭐, 괜찮겠지. 따라해요. 안 받아요. 아, 저, 저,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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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 아이씨, 진짜, 씨. 그래서 환희스트님, 제가 아까 한 말 들으셨습니까? 뭐 일단 친추 받고 휴먼 폴 플랫 몇 번 깨셨어요? 딱 한 번 깨셨어요? 갑시다. 위로 엔에이치님 하이! <laughs> 훈수하면 엔에이치님이긴 하죠. 알람 보고 오셨네. 아싸, 마 오늘 훈수, 훈수질 오지게 하겠구먼 하면서 어? 어, 그렇게, 그렇게 되겠죠 또 뭐. 야, 간다. 호! 된 것 같은데? 어, 아니. 아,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이거 어떻게 하지? 자, 다시 재도전! 아, 진짜. 낮은 쪽. 낮은 쪽이요? 낮은 쪽? 알겠습니다. 감사해요. 자, 위로 올라간다. 낮은 쪽 여기서? 아닌가? 아, 휴먼 폴 플랫 살까? <laughs> 아, 왜요? 이거 어차피. 아, 맞다. 바로 사고 환불하는 방법이 있음. <laughs> 노노 사지, 사지 말래. 사지 말래요. 사지 말래요. 사지 말래요. 니마 그 강을 건너면 안 돼! Shake it, shake it. 자, 라스클 선수 다시 도전합니다. 갑니다. 야! 짠! 눈! 오! 오! 오!
아, 요 낮은 쪽이 요쪽 말하는 거구나. 아, 님들 천재. 아, 인정, 인정. 천재네요. 아, 난 천재를 보았다. 와, 대박. 아, 어찌됐든. 아, 힘들다. 아, <laughs> 힘들어. 아, 벌써. 어? 어? 저기요, 문 열어. 어? 여기. 자, 갑시다. 어, 어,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어디로 가야 하냐? 어? 어? 어! <laughs> 어? 아! 아! 따, 아! 으. 어, 아, 문, 이, 이 땡겨요? 아, 에, 난 뒷골이 땡기는데, 어, 어, 됐다. 어, 도도새님 안녕하세요. 이, 이? 이키, 이키. 이키 뭐 없는데? 아, 땡기라고, 땡기라고. 아, 아, 오타다, 오타, 저거는. 땡겨. 어, 아, 어, 아! 야, 문, 나랑. 자, 침착하게 이럴 땐 한쪽만. 어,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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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오케이. 아, 됐습니다. 야, 요, 요 티비 가져갈래. 이제 뭐 어떻게 하면 돼? 자, 어, <laughs> 어, 기물파손. 죄송합니다. 기물파손. 이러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사장님. 사장님, 이봐, 징징이, 난 돈이 좋아. 아, 나 게살버거, 그 게살버거 사장인가? 아니, 집게 사장. 아, 집게 사장님 그 말투 따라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아니, 제 친구들 웬만해서 웬만해서 다 따라하는데 저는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노노노노노노노. 아, 진짜 어딜 감히 날 속이려고. 근데 뭐 <laughs> 진짜 뭐 하는 거예요? 어? 아, 저기 설마 잠시만요. 세이브인 것 같은데 저기? 자, 난 오디오 들고 가야지. 아니다, 아니다. 남자는 남자는 통이 커야 된대요. 남자는 통이 커야 돼가지고 요거를 아, 티비도 가져갈 거야 나. 나 티비도 가져갈 건데 안돼. <laughs> 티비 내놔. 나 우리 집에 이런 거 없다고. 어, 내놓으라고. 에라이. 갑시다. <laughs> 갑시다. 아유, 도도새님 평안하셨어요?
아니, 어제, 어제 지티에이에서 왜 욕했어요? 예? 떼찌떼찌 할 거야. 어? 떼찌떼찌 할 거야 내가. 어? 아, 요거 있다 하면은 딱 봐도 그거 알겠습니까? 예? 요거를 일단은 쌓아요. 쌓아야죠. 어? <laughs> 쌓아요, 쌓아. 짜요, 짜요가 아니라 쌓아요. 예. 죄송. <clears throat> 자, 요거 하나 주식이. 오, 야, 이펙트 좋다. 어, 서울 다이너스가 아니야, 서울 다이너스 팀이래. <laughs> 어, 이펙트님 죄송해요. 어. 그분 뉴욕이셨나? 아니, 데, 댈러스, 댈러스, 데일러스, 데일, 아이씨, 몰라. 자, 자, 쌉시다. 자, 요거를 하나 주식이. 어? 아, 좋습니다. 요거를 쌓아주고 위를 봐요. 어, 어. 자, 위를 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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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나, 손나. 점프! 아, 아, 됐습니다. <laughs> 아, 요게, 요게, 이게 아니겠습니까? 예, 제, 이게 제 실력이에요, 본실. 자, 으, 으, 아, 뭐야? 잠시만요. 어? 소화기를 들고 유리를 깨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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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소화기를 줬다가 넣는 거네요. 예, 딱 봐도 소화기를 줬다가 넣는 거예요. 예, 요따가 하나, 둘, 셋. 신병 받아라! 딴! 어. 아, 따마 진짜 우리 신병 이펙트가 없어. 자, 아, 저긴 문이 따로 있구나. 자, 일단 여기 문 열어주겠습니다. 여기 문 열어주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마-, 안 맞추기도 힘들다던데, 내 친구들이. 자, 일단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당겨줘요. 그리고 요쪽으로, 요쪽으로 하래요. 요쪽으로 하라는 거 보니까 백 퍼센트 이거는, 예? 소화기를 넣고 무게를 늘려준 다음에 저 벽돌을, 에, 저 벽돌을, 저 벽돌을, 아, 저 벽돌을 부셔주는 거. 아, 아, <laughs> 자, 다시 올라가. 아니, 그만 쳐! 야, 그만 쳐! 그만 치라고. 야! 야! 자. 하! 안 해. 안 해. 나 그냥 할 거야. 아이씨, 안 되든 말든. 아이, 인생 뭐 있어. 아이, 저거 무게가 무겁겠죠? 당연히. 에이, 설마. 안 무겁겠어요? 아, 잠시만. 저기 또 맥히네. 잠시만요. 그럼 요걸 잠시 또 치워주게. 어? <laughs> 요거를, 어? 자, 너 나랑 싸우니? 왜, 왜 회피, 회피기동을 해? 어? 왜 회피기동을 해?
그거 타면은 누가 움직여줘야. 아, 아, 이거 타면 누가 움직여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런 자동 프로그램 얼마나 좋습니까? 휴먼 폴 플랫 제작자 측 칭찬합니다. 요거 제가 타면 누가 움직여준다고요? 아, 너무 천재야. 야, 요거 개발자 너무 천재잖아. 하다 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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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에요? 어? 뭐야? 뭐야? 맞다는 거야? 아니야? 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분 일단, 저분 말을 일단 믿을 거예요, 저는. 저분 말을 일단 믿고 한번 타보겠습니다. 에이, 설마, 설마, 설마. 오늘, 오늘 초면인데 초면부터, 어, 초면부터 내 간신의 길을 걷는 건 아니겠지? 자, 이동! 이동. 아줌마, 이동! 이동! 아, 아줌마! 어? 누구야, 나와. 아, 누구야, 나와. 안 그래도 녹화 용량 없는데 누구야, 나와. 누구야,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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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에. <laughs> 누구야, 나와. 나오라고! 나오라고! 일로 와, 일로 와. 어? 어? 아, 저기예요? 아, 저기긴 해. 딱 봐도 저기잖아. 자, 여기에서 요거를 딱 옮겨주고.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아, 얘 점프 튀는 게 진짜 괴상해. 요거 뭐 있나? 오.